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이토스 제인입니다. 토익스피킹 Part 5 and 6 기출풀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4월 28일자 시험 보실 거고요. 난이도부터 말씀드리자면 파트 5, 6 둘 다 모두 무난한 중간 난이도 정도의 문제가 나왔습니다. 파트 5부터 살펴볼게요. 컴퓨터 가게입니다. 컴퓨터 구매 고객에게 프린터를 무료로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예상보다 많은 고객들이 컴퓨터를 구매했고 해당 프린터 재고가 없습니다. 이거 무슨 문제죠? 그쵸. 무료 증정 선물 재고 소진되었다 타입인 거죠. 이벤트를 하루 더 진행해야 하는데 추가 주문은 일주일이나 더 걸려요. 고객들이 실망할 텐데 이 상황을 해결할 해결책을 주세요. 오케이. 일단 그 프린터는 재고가 없지만 비슷한 다른 프린터를 주실 수 있겠습니다. 하여 다른 선물 콤보 읽어볼까요? 시작. Why don't we give similar printers of other brands? 다른 브랜드의 비슷한 프린터를 제공하자. 두 번째는 일주일 동안 좀 기다려달라고 부탁을 하되 추가적으로 보상을 제공하시는 겁니다. We can ask them to wait for a week while offering additional compensation. 그렇군요. 구체화 문장을 합해서 통답변을 입으로 함께 읽어볼게요, 여러분. Why부터 시작. Why don't we give similar printers of other brands? If those printers have similar qualities and values, our customers won't get disappointed. 그렇죠. 비슷한 다른 브랜드의 프린터를 제공합시다. 그 프린터들이 비슷한 quality나 가치를 가지고 있다면 고객들이 실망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 부탁 보상 콤보 if부터 시작. If they want the same model, we can ask them to wait for a week while offering additional compensation for the delay. In this way, we can keep them satisfied. 그렇군요. 딱 그 모델을 원한다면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부탁을 하되 추가적으로 지연에 대한 보상을 제공합시다. 그렇다면 고객들이 실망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무료 증정 선물의 재고가 소진이 되었다면 부탁 보상 콤보를 쓰시거나 아니면 다른 선물 콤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Part 6로 넘어가 볼게요. 직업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은 즐길 수 있는 일인가? 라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이 문제는 비즈니스 타입에서 직업 선택 시 고려 요소 문제다 라고 구분을 해두시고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일이 즐겁다면 더 열심히 일하도록 동기부여 받겠죠. When I truly enjoy my job, I will get motivated to work harder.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 즐길 수 있는 일이라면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을 하겠죠. It will help me work with a positive mind. 그렇군요. 구체화 문장을 합해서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When부터 같이 시작. When I truly enjoy my job, I will get motivated to work harder. This motivation will bring me enthusiasm and passion to keep up the good work and achieve better outcomes. As a result, it will increase my work productivity. 어떻게 전개됐냐면 즐길 수 있는 일이라면 더 열심히 일하도록 동기부여 받을 거야. 이러한 동기부여는 keep up the good work, 계속 일을 잘 진행하고 achieve better outcomes, 더 나은 결과를 만들고자 하는 열정, 열의를 가져다 줄 거예요. 결론적으로 나는 더 생산성 높게 일할 수 있을 거야. 두 번째로 긍정 마인드 콤보입니다. It부터 시작. It will help me work with a positive mind. Most workplaces are stressful and competitive, and we often get stressed out. In those situations, positive mind will help me put more effort to overcome difficulties and solve problems. 전개 과정 볼까요? 긍정적으로 일하게 됩니다. 회사는 보통 힘들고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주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힘든 상황을 극복해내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내가 아마 더 노력하게 될 거야. 이렇게 전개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Part 5 and 6 여러분 정리를 해봤고요. 눈으로만 보면 내게 되는 게 아니니까 앞에 우리가 풀어봤던 아이디어 그리고 문장들을 입에 딱 붙여서 시험장에 가는 우리가 돼야겠습니다. 여러분 목표 달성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